용량이 작아서 이거를 내가 밥을 좀 많이 해서 냉동밥처럼 이렇게 냉동실에 좀 얼려놓고 그렇게 해서 좀 꺼내서 먹고 싶고, 아니면은 주기적으로 좀 많이 해놨다가 가족들이랑 함께 먹고 싶은데 용량이 적어서 그때마다 밥을 또 하고 또 하고 해야 되는 불편을 느끼셨던 분들이 많은데, 오쿠가 요 두 가지 방법을 합쳤다고 보시면 돼요. 1세대에서 사용했던 그런 찌는 방식의 밥을 위에 놓고 밑으로 당신을 빼는 그 방식에 밥맛까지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. 요 두 가지의 방식을, 용량은요, 요게 5리터예요. 어마어마하죠. 보통에 아마 저당밥솥 만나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거 용량이 왜 이렇게 커? 어마어마합니다. 일반 밥으로는 무려 10인분을 할 수 있고요. 저당 모드로는 약 6인분까지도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실제로는 5리터지만 권장 사용은 4리터. 자, 보시면요, 여기 숫자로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뭐 2컵, 4컵, 6컵, 8컵, 10컵 이렇게 해서 컵의 숫자, 그리고 요건 물 1리터, 2리터, 3리터, 4리터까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자, 실제로 저당밥을 하게 된다면 여기에 1인분, 2인분 합니다. 자, 제가 아까 왜 저당밥솥에 1세대, 2세대를 합쳤다라고 말씀드렸냐. 자, 여기에 쌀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은 물을 이 쌀 바로 위에까지만 담아줘서 밥을 하시는 거예요.